아줌마 영어회화 서른아홉 번째 사공간 수학 첫 번째 문장입니다. No thank you. 아니야. 너한텐 감사해. 뭐 이런 식인데 정확히 말하면 괜찮습니다. No thank you. 너의 감사가 괜찮아. 아니야. 괜찮습니다. 라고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No thank you. 괜찮습니다. 어렵지 않죠? 다음입니다. Watch out. 조심해. On your left. 왼쪽을 뭐죠? 맞아요. 왼쪽을 조심해. 그래서 중요한 말부터. Watch out. 조심해. 뭐를요? On your left. 왼쪽을. 어렵지 않죠? 또 다음 한번 해볼까요? Watch your back. 아까 좀 비슷한 거죠? Watch. 조심해. 잘 봐. 그쵸? 조심해. 뭐를요? Your bag. 가방. 가방 조심해. Watch your bag. 어렵지 않죠? Duck down. 뭐죠? 그렇죠. Duck down 하면요, 숙이라는 말이에요. 고개 숙여, 고개 아래로. Duck down. 음, 또 남았네요. Watch. 똑같네요. 조심해. 뭐를요? Your head. 머리. 머리 조심해. Watch your head. Hey John. Hey John. Hey, 안녕. John. 그죠? 어렵지 않죠? 안녕, 존. How have you been doing? How have you been doing? 무슨 말일까요? 어떻게? How have you been? 지냈어? 물어보는 말이네요. Doing, 그동안 정도로 해석하면 될 것 같아요. 쭉 했다는 거죠. 그동안 뭘 했냐 이거죠. How have you been doing? 어떻게 지냈어 그동안? How have you been doing? How's your girlfriend? 어때? Your girlfriend. 느낌 오죠? 음. 음, 예를 들어서 해석해 보자면 잘 있지? How's? 잘 있지? 누가요? Your girlfriend. 여자친구.
여자친구는 잘 있지? How's your girlfriend? 어느덧 헤어질 시간이네요. See you. 보자. 누구요? 너. 언제 봐요? 다음 시간에. Next time. 다음 시간. 에. Bye bye.